우리는 자연의 일부입니다. 자연은 우주의 법칙대로 움직이고 우리는 그것을 자연의 순리라고 합니다. 자연은 스스로를 치유합니다. 몸도 스스로를 치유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인들은 몸의 치유 능력을 알지 못하고 너무나 많은 약물에 의존한 채 살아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 채널에서는 자연의 일부로서인 몸을 이해하고 몸이 치유 능력을 되찾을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나 순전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므로 참고만 하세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혹여 잠이 든다 해도 제대로 숙면을 취하는 사람들이 드뭅니다. 제대로 잠들지 못하는 사람들은 제대로 깨어있기도 힘듭니다. 그래서 현대인들은 점점 좀비가 되어갑니다. 잠든 것도 아니고 깨어있는 것도 아니고 꿈속에서 벗어나려 가위 눌리며 살아가는 듯 힘겹게 살아갑니다. 현대인들은 왜 잠들지 못하는 걸까요? 오늘은 송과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송과체 들어보셨나요? 송과체는 우리 머릿속에 들어있는 솔방울처럼 생긴 작은 조직입니다. 자, 그럼 우리 뇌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우리 뇌는 크게 대뇌, 소뇌, 뇌간으로 분류되고요. 뇌간은 줄기이고 대뇌, 소뇌는 꽃이나 나뭇가지로 상상하시면 됩니다. 뇌간은 다시 간뇌, 중뇌, 연수로 분류됩니다. 간뇌는 다시 시상, 시상하부, 뇌하수체, 송과체로 분류됩니다. 즉 송과체는 간뇌에 속해 있는 조직이죠. 그렇다면 간뇌는 어떤 역할을 할까요? 간뇌는 우리 몸의 항상성을 조절하는 곳입니다. 항상성이라는 것은 우리가 생명활동을 할 때 꼭 지켜내야만 하는 필수 조건이죠. 예를 들어서 혈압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혈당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또 수분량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 이게 안 되면 우리는 혈압이 터져서 죽을 수도 있고요. 혈당이 높아서 조직이 썩어버릴 수도 있고, 수분이 다 빠져나가 탈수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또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 못하면 고열이나 저체온으로 죽을 수도 있잖아요. 간뇌가 얼마나 중요한 조직인지 이제 아시겠죠? 물론 우리 몸에서 소중하지 않은 곳은 하나도 없지만 말이죠. 간뇌가 이렇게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은 송과체와 시상하부, 뇌하수체가 긴밀하게 연결되어 방출해내는 호르몬에 있어요. 호르몬 이야기는 백이십 세 장수시대의 신장관리 편에서 지속적으로 다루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송과체를 집중적으로 알아보자고요. 뇌혈관에는 비비비라고요. Blood Brain Barrier라는 혈액, 뇌 관문이 있어요. 이 관문이 있어서 뇌로 들어가는 나쁜 물질을 다 걸르는 거죠. 이 비비비는 매우 촘촘한 기름막 같은 것이어서요. 아주 작은 입자나 지용성 물질밖에는 통과를 못해요. 이렇게 깐깐하게 뇌를 지키는 이유는 뇌가 무너지면 큰일 나니까 어떻게든 지켜내려는 최선인 거죠. 아무거나 다 들어왔다가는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그렇다고는 해도 생명에 꼭 필요한 수용성 물질, 이를테면 아미노산이나 포도당, 비타민 같은 것들도 뇌에 들어가야 할 텐데 그런 것은 어디로 들어갈까요? 바로 뇌실 주위기관으로 들어간답니다. 뇌실 주위기관은 비비비의 영향하에 있지 않거든요. 그중 하나가 바로 송과체이고요. 송과체는 뇌의 중심에 있고 내부는 물 같은 액체로 가득 차 있으면서 신장처럼 아주 많은 양의 혈액이 들어옵니다. 이게 무척 중요해요. 송과체에는 아주 많은 혈액이 필요하다. 별표 백 개 칠까요? 송과체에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다량으로 분비되는데요. 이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은 생체 리듬을 결정하고 수면을 촉진하죠. 멜라토닌은 세로토닌에서 합성이 되는데 이 세로토닌은 햇볕을 봐야 생성될 수 있고요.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멜라토닌의 분비량이 자꾸 줄어들어서 잠이 줄게 되는 거죠. 저도 사십 대까지는 완전 잠충이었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오십이 넘어가니 잠이 줄더라고요. 좋은 건지 나쁜 건지. <laughs> 멜라토닌은 면역에도 매우 중요해서 멜라토닌이 줄어들면 면역력도 떨어져서 여기저기 자꾸 아프게 되죠. 또 멜라토닌은 성장 호르몬에도 관여하고 있어서 멜라토닌이 잘 나와야 아이들은 쑥쑥 크고요. 어른들은 노화가 잘 진행되지 않아요. 즉 성장 호르몬이 어른들에게는 항노화 작용이 있는 거죠. 그런데 스무 살 이후로 점점 송과체가 석회화되어 간다니 어떻게 하면 송과체의 석회화를 늦출 수 있을까요? 송과체가 제 역할을 해야 잠을 잘 자고 질병에서도 자유로우며 젊게 살 수 있을 텐데 말이죠. 일단은 첫 번째, 송과체가 활성화되려면 혈액이 충분해야 해요. 즉, 잘 먹어야 해요. 나이가 들면 혈액을 만드는 능력이 떨어지고 혈액이 부족하면 송과체가 활성화되지 않고 송과체가 활성화되지 않으면 멜라토닌이 안 만들어지니까요. 두 번째, 혈관 관리를 잘해야 해요. 잘 움직여야 해요. 혈액이 충분해도 혈관이 막히면 혈액이 갈 수가 없잖아요. 세 번째, 햇볕을 충분히 봐야 해요. 밖으로 나가세요. 집에만 있지 말고요. 송과체는 빛의 신호를 받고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스트레스를 줄여야 해요. 재미있는 일을 만들자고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세로토닌이 안 만들어지고요. 세로토닌이 없으면 결국 멜라토닌도 안 만들어지거든요. 자, 송과체의 기능이 떨어지면 잠들기가 어렵고 숙면을 취하지 못해요. 가슴이 답답하고 두근거리죠. 불안하고 짜증이 많아져요. 우울하고 의욕도 없어지고요. 이유 없이 여기저기 아픕니다. 머리가 맑지 않고 두통이 자꾸 생겨요. 소화가 되지 않고 입맛도 없어지죠. 생리는 불규칙해지고 정력은 떨어지고요. 고혈압, 고지혈, 당뇨 등에 노출이 돼요. 자, 여러분은 여기에 해당되는 게 있으신가요? 어떻게 송과체 관리는 잘 하고 계신가요? 다음 시간에는 송과체에 도움이 되는 자연식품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해요.
몸에서 일어나는 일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알아차리고 몸과 마음의 균형을 찾아주면 건강은 자연스럽게 회복됩니다. 약을 너무 두려워하면서 쓰지 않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요. 약을 너무 맹신하며 의존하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아요. 약을 꼭 필요할 때 적절히 활용하여 여러분들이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하고 평화로워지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있기에 제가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잊지 마세요. 우리는 원래 하나입니다.